과학의 연구는 계속 변화하는데 뉴스는 그 변화한 것을 다루진 않고 최초 연구만 보도하고 끝. 요런 내용이야. 근데 기자들은 좋아한다. 보도하는 것을. 연구, 연구야, 연구. 연구 키워드. 그리고 과학, 그리고 뉴스 어, 키워드. 요 정도로 보면 돼. 어쨌든 기자들은 좋아한다. 보도하는 것을. 연구인데 어떤 연구냐면은 어, 최초의 발견 단계에 있는 그런 연구들. 이거 최초 발견 막 속보해가지고 막 뉴스 뜨잖아, 맨날. 그지? 그런 것들. 즉 연구다. 주장하는 연구다. 되는 거라고. 이거 최초 첫 번째가 되는 거라고. 그리고 타임이잖아. 선행사가 시간이야. 그럼 관계부사 여기 when이 생략이야. 그래서 누군가가 어떤 것을 발견한, 발견한 처음이 되는 거야. 이거 처음이야 라고 주장하는 연구. 어, 요런 거를 좋아한다. 왜냐하면은 어, 뉴스 가치가 있기 때문에. 새로움, 최초. 자, 최초 연구만 보도한다고 그랬잖아. 최초라는 게 계속 나와. 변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내가 알아보기 쉽게 다른 말로 다 바꿔 쓰기 때문에 최초, 최초. 다시 한번 마- 다시 한번 해석하면은 기자들은 좋아한다. 연구, 아, 보도하는 것을, 연구를. 어, 처음에 발견 단계에 있는 연구를. 즉 연구다. 주장하는, 된다고, 처음이라고 주장, 처음이라고 주장하는 누군가가 그것을 발견한. 자, 왜냐하면은 뉴스 가치가 있기 때문이다. 그 그것들의 새로움에. 처음 것만 좋아해. 그 말이지. 자, 하지만 나왔어. 하지만 하지만 최초, 에버는 지금까지라는 뜻이야. 그래서 뭐 지금까지 최초 발견함은 최초 발견함은 발견들은 극도로 뭐뭐에 취약하다. 뭐 역사상 최초 첫 번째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 어, 최초 발견들은 극도로 취약하다. 그리고 여기서 문법적으로 vulnerable to 하면은 여기서 뭐뭐에 취약한인데 이게 전치사야. 전치사 있기 때문에 여기 동명사가 와야 돼. become 오면 안 돼. to부정사가 아니다. 그래서 내가 별표 친 거야. 그리고 become 피피도 수동태라고 그랬어. 약화시키다니까 약화되다. 이거 수동태라고 그래서 적어놓은 거고 해석을 하면은 하지만 최초 발견들은 극도로 취약하다. 약화되는 것에 취약하다. 안 좋아진대. 뭐에 의해서? 후속의 연구에 의해서. 자, 과학은 변한다 그랬잖아. 그지? 변한다 그랬잖아. 어, 이거 후속의 연구가 변하는 거잖아. 그럼 만약에 첫 번째 보도를 했어요. 근데 그게 연구 결과가 바뀌었어. 그럼 그것도 보도를 해야지 시청자들이 아, 바뀌었구나. 아는데 발, 음, 안 해, 안 해. 취약하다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vulnerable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거고. 그리고 어 그것이 일어날 때 대신 이 앞문장이야. 최초 보도한 게 어, 변화에 의해서 취약해졌을 때 이 말이야.
그랬을 때 뉴스 미디어는 종종 되돌아가지 않아. 그리고 don't inform이야. 알리지 않아. 그들의 audience, 청중들에게. 뭐에 대해서? 변화에 대해서 알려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알려야 될 거 아니야. 아, 처음 뉴스 정정합니다. 아, 아까 보도했던 뭐 어떤 어떤 과학 연구가 이렇게 된 것으로 정정합니다. 해야 되는데 다시 되돌아가서 알리지를 않아요. 얘 왜? 얘네 새로운 것에만 관심 있어요. 자, 그리고 분사구문이라고 보면 돼. 추정하면서 대, 이거 audience 말하는 거야. They 청중들. 어. 청중들이 어, 심지어 그 변화 있잖아. 들었겠지. 예, 들었겠지. 라고 추정하면서 보도 안 해. 처음 것만 보도해. 이 말이지. 자, 다시 한번. 그것이 발생했을 때 뉴스 미디어는 종종 되돌아가서 알리지 않는다. 청중들에게 변화에 대해서 가정하면서 추정하면서 청중들이 그것에 대해서 심지어 들었다고 추정하면서 에 들었겠지, 됐어. 우린 또 새로운 것만 보도하자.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얘가 씨비씨 뉴스 리포터인 켈리 뭐 얘가 C가 썼다 하고서 분사구문 인용하면서 한 전염병 학자의 말을 인용하면서 라는 거야. 그래서 전염병 학자가 하는 요 말이 이렇게 있어요. 전염병 학자 어, 해석을 하면은 증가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걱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that은 동격이야. 완전한 문장이야. 동격. 현대과학에서 잘못된 발견. 이거 안 좋은 거잖아. 그지? 잘못된 발견, 발견이 대다수예요. 다수예요. 또는 심지어 대다수예요. 근데 published, 게재된 연구 주장의, 여기서 of published research claim이 여기도 있는 거야. 여기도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 게재된 연구, 게재된 연구 그 주장 있잖아. 처음 보도된 거 있잖아. 그것에 대다수, 다수, 심지어 대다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하면은 증가된 우려가 있습니다. 현대과학에서 잘못된 발견이 어, 다수일지도 몰라. 어, 게재된 연구 결과의 다수일지도 몰라. 또는 심지어 게재된 연구 주장의 어, 대다수일지도 몰라. 잘못된 게 엄청 많아요, 지금. 이미 다 보도됐는데 정정 기사를 안 보내요. 막 이렇게 된 거지. 대다수일지도 몰라. 그럼 안 좋은 거지. 그리고 그녀는 go on to 부정사하면 이어서 뭐뭐다. 그녀는 계속해서 응? 제안합니다. 말합니다. 라는 뜻이겠지, 여기서. 제안합니다. 기자들 하고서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야. <clears throat> 괄호가 두 개 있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컴마 컴마 있지? 접속사 있지? 분사 구문이라고 보면 돼. 어, 주어, 비동사, 그 다음에 형용사인데 비동사는 being이잖아. being 생략 가능하잖아. 자, 그녀는 계속해서 제안합니다. 말합니다. 기자들, 뭐뭐에도 불구하고지. 비난받을 만, 많, 많아도 불구하고 이 경향, 이 경향이 뭐야? 잘못된 거 엄청 많아요, 이거. 어, 이런 경향에 대해서 기자들이 비난받을 만함에도 불구하고 기자들은 여기서는 방조된다. 그냥 방치된다 이거야. 방치됩니다. 과학자들에 의해서. 근데 과학 봐봐. 과학자가 얘가 발견을 계속 하잖아. 첫 번째를 보도했어, 기자가. 근데 어 그게 아니었어. 조금 달라. 그럼 그걸 보고해야 되는데 안 해. 과학자는 알고 있어. 근데 방조하는 거야. 안 좋은 거지. 쉬쉬해. 아이, 냅둬 그냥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소유격. 선생님, 소유격 관계대명사인데 왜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여기 주어고 왜 동사고 목적어 없어요가 아니라 여기서 이 목적어 스- 인용한다. 스터디가 원래 여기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그 과학자들의 기자들 하면 말이 안 되잖아. 그 과학자들의 연구들을 이렇게 해석해야지. 그러니까 이게 여기 있다 일로 whose가 꾸며주는 게 앞으로 가는 거야. 어쨌든 어, 해석을 하면은 과학자들에 의해서인데 기자들이 여기서 they는 기자들이 어, 인용한 거야. 과학자들의 연구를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연구들을 기자들이 인용한 거야. 자, 다시 한번 해석하면 여기 해석이 좀 애매할 수도 있어. 그냥 어, 의미 정도만 알고 <clears throat> 있으면 돼. 해석 좀 어색해도 되고. 자, 그녀는 계속해서 어, 제안합니다. 기자들은 어, 그 경향에 대해서 비난, 비난받을 만함에도 불구하고 방조가 된다, 방치가 된다 이거지. 과학자들에 의해서. 그리고 그 과학자들의 연구를 그 기자들이 인용한다. 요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어. 자, 그리고 또 그녀는 쓴다. 어, that 문장을. That 문장이 여기서부터 쭉 가서 여긴가? 음, 여기까지는 이것도 이렇게 돼야 되네. 자, 그녀는 씁니다. 결론, 결론 부분이네. 과학적인 요약. 자, 어, 해설지 보면 아마 초록이라고 나와서 초록, 그림이 없는데 웬 초록이야 라고 할 수도 있을까봐 말을 하는데 초록이라는 거는 요약이야, 요약. 똑같은 말이야. 자, 그래서 내가 이렇게 적어놓은 거고, 자, 과학적인 요약에 있어서 결론적인 부분들은 때때로 수동태, 과장될 수도 있다. 뭐 하려는 시도로, 끌려는 시도로, 관심을 끌려는 시도로, 명성 있는 음, 학술의 저널, 학술지, 그리고 미디어로부터 관심을 끌려는 시도로. 근데 여기서 who로 했어, who로. 그냥 <clears throat> 사람 의, 어, 의인화했다 생각하면 돼. 중요한 거 아니야, 안 나와요. 비판적으로, 무비판적으로야. Take one's bite 하면 미끼를 물다. 음, 그 <clears throat> 미끼를 무는 무비판, 무비판적으로. 저 잘못된 거잖아. 그럼 비판을 해야 되잖아. 비판하지 않고 그냥 미끼를 덥석 무는 명성 있는 학술지 미디어로부터의 관심을 끌려는 시도로.
자, 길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자, 해석을 다시. 그녀는 쓴다. 결론적인 어, 부분을 결론적인 부분은, 과학의 요약에 있어서 결론적인 부분은 부분이 때때로 과장된다. 관심을 끌려는 시도로, 명성 있는 학술지나 어, 미디어로 무비판적으로 미끼를 무는. 자, even so, 심지어 그럼에도 심지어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한 대로 해석하면 돼. 자, 심지어 그런데도 얘는 결론 맺는다. 그녀의 piece가 뭐야? 그 글 쓰는 조각이겠지, 그지? 글이야, 글. 글을 결론 짓는다. 강조함으로써, 강조하고 강조함으로써, that 문장을 강조함으로써 뭐가 있어? 여전히 상반됨이 있다. 상반됨. 반대잖아, 그지? 과학은 이렇고 뉴스는 이렇고. 상반됨, 이 단어 중요. 상반됨이 있다. 빈칸 어휘. 자, 그 다음에 빈칸 어휘를 추출할 수 있겠지, 충분히. 자, 목적과 과정 사이에. 근데 뉴스와 과학의 목적과 과정 사이에는 상반됨이 있다. 즉 뭐냐? 과학은 계속 변화해요. 변화해. 하지만 하지만 뉴스는 발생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최초 연구만 보도한다 라는 거야. 어, 한 번만 더 얘기, 예시를 들자면 아까 전염병 학자 나왔잖아. 그지? 그러면 과학이 발표를 했어. 응? 과학을 발표했어. 어, A라는 제품이 지금 뭐 안 좋다고 막 나왔는데 이거 먹어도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라고 최초 발표를 했어. 뉴스가 막 보도해. 사람들이 이거 막 먹어. 근데 갑자기 어, 혈액형 뭐 무슨 무슨 형 있는 사람들이 이거 먹으면은 전염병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후속의 결- 연구 결과가 나왔어. 그럼 그거 보도해야 되잖아. 근데 안 한다는 거지. 그런 내용이지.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과학의 연구는 계속 변화하는데 뉴스는 최초 연구만 보도한다.